기독교는 점점 점점 약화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세속화의 물결을 이겨내지를 못합니다. 세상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무신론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팬데믹 이후에는 이것의 속도가 점점점 더 가속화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이 히브리서를 어떻게 읽어야 할 것이냐 고민을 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의 거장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읽기 전에 반드시 우리가 읽어야 할 것은 그 앞에 말씀 또 이어서 읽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사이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러한 배교의 시대에 우리가 꼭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신앙을 떠나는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것이 뭐가 필요하다고 했죠? 인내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견뎌야 하는 거예요. 이런 핍박을 견뎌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고 했죠. 뒤로 물러가는 것은 조심하라고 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뒤로 물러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하셨고, 그리고 뒤로 물러가면은 결국 멸망에 빠진다고 경고를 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딱 들어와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말씀하셨죠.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온 우주를 지금 또 통치하고 계셔요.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보는 것처럼 믿음으로 순종하며 따라가면 하나님은 그 말씀하시는 것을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전진해 나가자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어떤 본을 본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도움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신앙은 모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처음에 우리가 신앙을 시작할 때에 자세히 보세요. 모방으로부터 시작을 하죠. 그러다가 나중에 자기 것이 되어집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의 거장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믿음의 모습들이 나오죠. 연대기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쭉 기록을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아벨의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노아가 어떻게 심판을 준비했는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믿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조상하면은 아브라함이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 대한 믿음의 이야기나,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길이가 긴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아브라함에 대한 이 믿음, 그 믿음은 창세기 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 사이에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요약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설명을 하고 있지만 조금 더 우리가 자세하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창세기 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의 말씀도 참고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창세기에 가서 조금 그 필요한 부분들을 보충 설명을 하고 이렇게 오늘 말씀을 연결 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 아브라함에 대해서 뭔 새로운 것을 들으려고 하시기보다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고 읽고 그리고 공부한 내용들을 정리한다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말씀을 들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은 과연 어떤 믿음인가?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사라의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어떤 말씀인가? 우리가 정리를 한다면 그러면은 이 어두운 시절에, 흔들리는 이 시절에 우리가 믿음에 뒷걸음치지 않고 인내하면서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데 아브라함의 믿음, 사라의 믿음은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 자, 팔 절 보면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자, 아브라함이 부르심을 받았어요. 어디에 있을 때 부름을 받은 거죠? 아브라함이 어디에 살 때 부름을 받은 거죠? 갈대아 우르 혹은 메소포타미아라고도 얘기를 하죠. 메소라고 하는 것은 메조. 그래서 소프라노와 알토 사이를 메조 소프라노라고 얘기하죠. 그죠? 사이예요. 티그리스강, 유브라데스강, 그 사이예요. 비옥합니다. 거기에는 문명의 발상지예요. 풍요로운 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곳은 우상숭배가 성행하던 곳이었습니다. 거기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떠나라고 말씀을 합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자기가 자란 곳을 떠난다는 것, 자기 부모, 친척, 친구들이 있는 곳을 떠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곳에 있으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하시면서 삼 대 복을 말씀을 하셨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 기록이 됩니다. 첫째는 땅의 복을 약속을 하셨고, 두 번째는 큰 민족의 복을 말씀하셨고, 세 번째는 네가 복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은 열국을 위한 축복의 통로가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세 가지 축복을 해주신 거예요. 땅, 민족, 그 다음에 복이 되는 이 세 가지 복을 약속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지시할 땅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의 핏줄을 떠나가고 그의 풍요로운 삶을 떠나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곳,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의 세계라고 하는 것을 떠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으로 떠나는 것이 믿음의 출발이에요. 우상숭배하는 곳에서 떠나서 하나님을 섬기는 곳으로 가는 것이 믿음의 출발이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의 습관에서 떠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이동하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것을 위하여서는, 떠나기 위하여서는 아무것도 지금 보이지 않지만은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실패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거짓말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걸 믿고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 이 신앙생활은 목숨을 거는 것과 똑같아요. 자기의 모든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을 다 포기하고 단순히 하나님의 약속 하나 믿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목숨을 거는 것과 똑같은 것이에요. 그렇게 갈 때에 하나님께서 복이 되게 만들어 주셔요. 그렇게 될 때에 삼 대 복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첫 번째, 정리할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은 믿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곳에서 떠나는 것이다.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으로 말씀을 따라 떠나는 것이 믿음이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십일 절 십이 절의 사라의 믿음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사라가 이때가 한 구십 살이 되었을 때입니다. 단산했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백 세가 된 때이기 때문에 그러니 뭐 모든 생식 활동은 불가능한 그런 때입니다. 잉태할 수 없을 때였지만 믿음으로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 그래서 죽은 자와 같이 더 이상 아기를 낳을 수가 없는 사람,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하여 이삭을 주셨고, 이삭을 통하여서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후손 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 모든 이 세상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모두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유대인들, 그리고 모든 이 세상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모두 합해보면은 하늘의 별, 땅의 모래 맞는 말씀이에요. 어디에서 출발했는가? 단산한 곳에서, 잉태할 수 없는 곳에서, 죽은 자와 같은 곳에서 나온 거예요. 무엇으로? 말씀에 대한 신뢰함으로. 그렇지만 처음부터 믿음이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창세기 십팔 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사자가 사라에게 와서 내년 이맘때에 네가 아들을 안을 것이다 했을 때에 너무 기가 막히는 거예요. 난 단산했고 나의 태는 지금 죽은 것과 같고 나의 남편은 백 살이고 그런데 어떻게 내년에 아들을 낳을 것인가 웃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가 너 왜 웃느냐? 하나님께 능치 못함이 있느냐? 그랬더니 뜨끔한 거예요. 내가 웃은 것을 어떻게 아셨지? 그래서 안 웃었나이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자가 아니라 웃었느니라. 여러분들 코미디 어떤 코미디 보다가 너무 재미있지 않아요? 네. 안 웃었나이다. 웃었느니라. <laughs> 막 이런, 이, 이런 코미디가 어디 있어요? 그런데요, 이 코미디가 진짜가 되는 거예요. 이십일 장에 가면은 일 년 뒤에 사라가 이삭을 낳고 너무 좋아서 행복해서 진짜 웃는 거예요. 처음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아들을 안을 것이다 했을 때, 웃었을 때 그 웃음은 아마 기가 막혀서 웃는 웃음, 어쩌면 비웃음, 이런 웃음. 그렇지만은 그 일 년 후에 이삭을 안았을 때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대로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웃음, 너무나 행복한 웃음. 자, 여러분도 혹시 이삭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아세요? 이삭의 뜻.
그렇죠. 웃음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이 진짜 웃게 해주셨다고. 내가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서 비웃었지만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진짜 웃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삭 이름의 뜻은 웃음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신앙에는 이처럼 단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에 출발을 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곳에서 떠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가는 것이라고 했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떠난다고 해서 처음부터 신앙이 완성되는 것은 아니에요. 신앙에는 단계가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과 지금 내가 서 있는 현실과는 너무나 거리가, distance가 너무 멀어요. 그래서 단계를 밟아서 우리는 성숙해 나갑니다. 마치 Pre-K, 그 다음에 kindergarten, elementary, 그 다음 high school, college 이렇게 가는 것처럼 우리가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해야 돼요. 뒤로 물러가면 안 돼요. 끝까지 약속을 믿고 전진해 나가다가 보면은 인내심도 생기고 겸손도 생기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정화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는 참 인내하기가 어려워요. 굉장히 힘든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는 스피드 시대예요. 변화, 스피드, 변화. 이것이 이십일 세기의 화두예요. 모든 이야기의 중심은 스피드와 변화예요. 변화하지 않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스피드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이 스피드와 변화를 가속화시키는 것이 쓰리 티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telecommunication, 뭐 에스엔에스를 포함해서 모든 이 사회 이 전산망, 그 다음에 tourism, 여행, 얼마나 여행이 막 이 빈번합니까? 아무리 멀어도 우리가 여행이 이제는 이 지구가 하나의, 하나의 촌이 되었어요. 지구촌이 되었죠. 그리고 transportation, 교통수단이 발전하면서 이것이 또 tourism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telecommunication, tourism, 그 다음에 transportation, 뭐 이런 것들을 인하여서 이십일 세기를 더 빨리 가도록 만들어 주고 있잖아요. 그럴수록 우리에게는 뭐가 없어지는가 하면 인내가 부족한 거예요. 못 참아요. 못 견뎌요. 그런데 신앙의 세계는 견뎌야 하는 거예요. 신앙의 세계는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마치 씨앗을 심으면은 싹이 나고 자라나서 열매를 맺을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처럼 기다려야 하는데 우리는 못 기다린다는 거예요.
못 기다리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게 되어집니다. 사라가 못 기다렸어요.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몸 좀 하갈하고 아브라함하고 같이 동침을 하게 만들었고, 거기에서 태어난 사람이 누구죠? 이스마엘이 태어나잖아요. 그 이스마엘의 후손이 지금 모슬렘들이잖아요. 지금 또 계속 이스라엘과 모슬렘의 전쟁이 지금 끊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과 모슬렘과의 전쟁 그것만이 아니잖아요. 그 뒤에는 세계 강대국들이 지금 배후에 있지 않아요? 이 자칫 잘못하면은 세계 대전으로 확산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가 인내해야 하는데, 인내하면서 내가 겸손해지고, 인내하면서 내가 믿음이 더 성숙해지고, 인내하면서 더 정화가 되어지고, 그렇게 해야 하는데 못 기다리는 거예요. 못 기다리면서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면은 이런 사고를 치게 된다고요. 이것이 인류에 미치는 영향을 우리가 보면은 이 영향은 너무나도 엄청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라의 이 사건을 보면서, 아, 신앙은 단계가 있구나. 그 단계를 우리가 갈 때에 인내가 필요하구나. 절대 뒤로 물러서서는 안 되구나. 비록 이 시대가 스피드의 시대이지만, 변화의 시대이지만, 신앙의 세계는 인내가 필요하고, 신앙의 세계는 뒤로 물러갈까 조심하고, 신앙의 세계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을 붙잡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가다가는 우리가 어느 순간에 이삭을 안고 활짝 행복한 웃음을 웃는 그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에는 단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열매를 따기까지 인내하면서, 그리고 믿음으로 약속의 말씀 붙잡고 전진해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 십삼 절부터 십육 절 사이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되 약속을 받지 못하였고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였다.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지만 멀리서 이루어질 것을 보면서 지금 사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이 성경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멀리 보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멀리 보는 것을 뭐라고 말씀을 하셨는지 그 다음에 보면은요, 우리가 본향 찾는 자인데 나온 바 본향을 생각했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죠.
여러분들이 방학 때가 되어지면은 한국으로 많이 방문을 해요. 고향이 있으니까 돌아갈 고향이 있잖아요. 그러나 보세요. 그 고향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나은 본향이 있어요. 우리에겐 더 나은 본향이 있는데 그것은 어디에 있는가? 곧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는 것이라. 우리에겐 더 나은 본향이 있는데 하늘에 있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믿는 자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신앙은 멀리 보는 거예요. 멀리서 지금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예비하신 한 성, 예루살, 새 예루살렘 성, 천국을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셨죠. 그 관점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이 세상은 마치 무엇과 같은가 하면은 지나가는 통로와 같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십삼 절에는 멀리서 보고 환영하고 이 땅에서는 무엇처럼 살아야 한다고요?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살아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그네는 자기가 방문하는 곳에 거기에 모든 것을 투자하지 않습니다. 자기 본향에 투자하죠. 자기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다리와 같아요. 지나가는 다리와 같아요. 자기가 가야 할 그 본향, 그 본향을 위하여 투자를 하는 것이죠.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 믿음의 삶이라는 거예요. 다리에 집을 짓는 사람 보셨어요? 여러분들 조지 워싱턴 브릿지 지나가 보세요. 조지 워싱턴 브릿지에 집 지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지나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세상은 우리가 지나가는 다리와 같고, 이 세상에서 우리는 외국인처럼, 그리고 이 세상에서 우리는 나그네처럼 살아요. 나그네는 낯선 땅에 거기에 모든 것을 투자하지 않아요. 거기에 모든 것들을 집착하지 않아요. 멀리서 우리를 기다리는 더 나은 본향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땅에서는 가볍게 사는 거예요. 가볍게 살기 때문에 이 땅에 축적하지 않아요. 이 땅에 아, 뭐 집착하더라고 우리가 막 싸우고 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 모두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에 올라가게 될 줄 믿습니다. 천국에 올라가는 그 관점에서 지금 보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 집착하고 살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는 그저 예수 잘 믿고 그리고 하나님 주신 사명 열심히 충성하고 청지기로서 열심히 충성하고 열심히 주의 교회 섬기고 열심히 선교하고 열심히 구제도 하시고 열심히 사랑하고 막 싸우고 할 것도 없잖아요. 나중에 뭐 임종을 앞에 둔 분, 분들 보면은요, 그동안 불편했던 분들 다 불러가지고 잘못했다고 다 그럴 것 같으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미워하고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싸우고 할 필요가 없잖아요. 어차피 천국 가면 만날 텐데 우리 주님께서 네 이웃을 몸과 같이 사랑하고 원수를 위하여서 축복하고 기도하라고 했는데 그거 해결하지 못하고 왔느냐 하면은 우리는 천국 가서 기쁨으로 주님을 만나기보다는 우리는 주님 앞에 설 것이 두려운 거예요. 우리가 어떤 초점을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 사는 삶의 가치가 달라져요. 관점이 달라져요. 시선이 달라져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뭐냐? 우린 더 나은 본향을 향하여 갈 사람, 천국에서 우리 다시 만날 사람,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 잘 믿고 서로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열심히 주를 위하여 일하고 열심히 복음 증거하고 열심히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서 살면은 이후에 천국 가서 우리 모두 기쁨으로 다시 만나고 그리고 천국에서 면류관 쓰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라고요. 믿음은 멀리 보는 거예요. 멀리 보면서 지금 나그네처럼 사는 거예요. 지금 외국인처럼 사는 거예요. 자, 오늘은 제가 이 긴 내용들을 히브리서 십일 장에 아브라함과 사라의 믿음에 대해서 정리한 내용들, 그것을 창세기와 오고 가면서 다시 한번 간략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왜 아브라함, 사라 이 두 사람이 믿음의 명예의 전당에 오를 수 있었는가? 신앙은 떠나는 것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떠나는 것이다. 신앙은 단계가 있다. 인내하면서 뒤로 물러가지 않고 끝까지 말씀 붙잡고 전진하다가 보면은 반드시 이삭을 안고 웃을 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신앙은 멀리 바라보는 것이다. 당장 눈앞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성을 바라보면서 이 땅을 나그네처럼 외국인처럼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예수 잘 믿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부활신앙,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부활신앙, 하나님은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가장 귀한 것을 드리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드려도 오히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여호와 이레를 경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 네 가지를 정리를 하면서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이 흔들리는 시대에 견고하게 선다면은 모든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주를 따른다고 해도, 교회가 텅텅 비어진다고 해도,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려도 나는 내 믿음 똑바로 지키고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 복의 통로가 되는 그러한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복의 통로가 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